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엄마 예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엄마로서의 멘탈을 잡기 위해서 육아에 <laughs> 교육에 정신없는 대한민국 엄마의 멘탈을 제대로 잡기 위해서 제가 하는 일들이 무엇이 있고 오늘은 그거를 같이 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해요. 저는 지금까지 큰아이가 아기 때부터 블로그에다가 육아일기를 쭉 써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이에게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아이도 어른이 성인이 되었을 때 엄마의 육아일기를 선물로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옮겨 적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옮겨 적을 건데요. 지금 제 블로그는 요즘은 블로그에 그닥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아서 보통 20명에서 30명 정도 들어오는 별거 아닌 그런 블로그예요. 제가 지금 2014년 12월 9일까지 썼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육아일기를 쓰고 계세요? 저는 그게 되게 궁금해요. 저는 이렇게 블로그에 사진을 올리고 그에 맞는 일기를 쓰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써왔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썼을까 아주 아주 궁금합니다. 이게 유튜브, 아니, 블로그에 이렇게 쓰다 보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좋지 않은 점도 있어요. 이게 되게 기록을 하기가 아주 애매한 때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사진을 이렇게 블로그에 올려놓은 사진을 이렇게 빼놓고 이런 식으로 빼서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크게 이렇게 빼기에는 좀 너무 일상적인 사진들이라 이게 작게 이렇게 글쓰기에 아주 좋게 그렇게 빼놓고 있습니다. 오늘 쓸 일기에 맞는 사진이 이거 사진 찾는 것도 일이에요. <laughs> 근데 이렇게 아기 때 사진들을 이렇게 뽑아 놓고서 그에 맞게 글을 쓰다 보면 뭔가 새록새록 내가 이랬었지. 우리 애가 이랬었지. 맞아. 이때 우리 아이도 힘들었겠다. 나도 힘들었지만 이 친구도 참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들을 아주 많이 합니다. 저는 이렇게 큰 아이 거랑 이렇게 아들 녀석 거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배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썼던 거와 이렇게 어릴 때 썼던 일기와 또 이 친구는 나중에 자취를 할 때 아들이다 보니까 좀 도움이 되라고 엄마표 레시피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들 거는 그냥 자유롭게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들 거 먼저 한번 써볼까요? 이게 아마 우리 아들이랑 저랑 이렇게 있는 사진 같아요. 이 사진을 붙여서 한번 써볼게요. 오늘은 그냥 한번 해봐야겠네요. <laughs> 먼저 이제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도 이런 식으로 하나씩 붙이고, 아이와 찍은 사진도 같이 붙이고, 그리고 오늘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써 나가다 보면 내가 아이한테 왜 그렇게 쓸데없이 화를 냈던가, 그냥 넘어가도 되었을 일인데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래도 사춘기에 접어든 아이와 그리고 장난꾸러기, 장난이 아주 많은 아들을 키우는 입장에서 멘탈이 정말 나갈 때가 많아요. 그 멘탈을 나름 잡아보려고 이 방법 저 방법 써보기도 써봤는데 저한테 제일 잘 맞는 방법은 이렇게 육아일기를 쓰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육아일기 외에도 이렇게 나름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어요. 여기는 일기를 이렇게 다꾸를 하면서 일기를 쓰는 공간인데요. 2021년 작년부터 계속 써서 2022년까지도 이렇게 써온 건데, 한동안 이 일기를 잊고 살았어요. 몸이 안 좋기도 했었고, 그리고 아이들 육아일기에 더 힘을 주고 그렇게 기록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렇게 일기도 같이 쓰고요. 육아일기도 쓰고, 가계부도 같이 쓰고, 아이를 키우고 교육하고 또 엄마로서 그런 역할들을 하면서 멘탈을 관리하는 일이 정말 쉽지 않아요. 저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 멘탈을 함께 <laughs> 관리를 해보자는 의미에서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멘탈을 관리하고 계시나요? 혹시나 그냥 먹고 자고 그냥 늘어져 있고 그런 식으로 혹시 멘탈 관리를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 걱정이 됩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도 엉망이고 결국은 저도 제 건강도 엉망이 되고 제 마음도 엉망이 되고 결국은 제 얼굴도 엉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엄마로 살아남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전 그렇게 느꼈어요. 최소한 저는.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함께 멘탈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나누고 같이 해보고 이야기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이 유튜브 이 방송이 대한민국에 지금 열심히 아이와 육아 중이신 여러분의 그런 멘탈에 도움이 되기를 정말로 정말로 간절히 바랍니다. <laughs> 한번 써보세요. 아이의 사진을 매일 하나씩 찍어서 붙이고 이쁘게 꾸미고 거기에 맞는 이야기들을 써내려가 보세요. 그러면 아마도 조금 나를 힘겹게 하는 아이가 그래도 덜 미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잘 키워야지 하는 마음도 들게 될 겁니다. <laughs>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번에 멘탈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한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